내가 혼자 살면서 수리기사님을 부르기 조금 무섭기도 하고 혹은 불렀을 때 좀 부정적인 경험이 있기도 하고, 예를 들어 뭐 커튼이 고장나서 불렀는데 어차피 여자애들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거칠게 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더더욱 기술을 배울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시대는 더더욱. 그러니까 조금 하려 그러면 남편이 고장 낼까 봐 손대지 말라 그러고 또 학원 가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정말 여기서도 저기서도 배울 수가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기술 배웠을 때 그랬거든요. 이거 너무 재밌고 난 너무 하고 싶었는데 왜 나한테 이거를 못하게 했을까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비슷한 공감대가 형성이 정말 됐던 것 같고, 여성들이 이런 걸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늘 마음속에 조금 있었는데 그냥 그럴 기회가 없었다라는 걸 되게 보여주듯이 이렇게 증명하듯이 이렇게 인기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는 저희 수강생들 중에서도 비혼을 고민하시면서 집을 실제 구매하신 여성들도 많아요. 확실히 좀 더 독립에 대한 고민으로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아버지에게서 독립한 날이라고 이제 적었는데 확실히 그런 식으로 뭔가 이 기술을 배운다라는 게 가까이 있는 남성들에게 늘 기술에 있어서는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에서 내가 자립했다라는 감각을 되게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 공구를 가르쳐 드릴 때 잘하거나 빨리 할 필요가 없고 이제 본인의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하시면 된다. 실제 그 수업이 끝나고 나면 아, 내가 이렇게 존중받아본 경험, 내 속도대로 할 수 있는 경험을 해서 너무 좋았다. 용기란 단어가 정말 많이 나오고요. 저희도 그걸 나, 그 부분을 이끌어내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이제 저희는 소감 나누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시간을 이제 일종의 커뮤니케이션의 장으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 지난주에 집수리 했어. 혹은 친구들이 나한테 부탁했어. 이런 얘기들 이제 기술과 관련한 에피소드들을 모았다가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느리게 하는 사람이나 잘하는 사람이나 자기 속도에 맞춰서 따라올 수 있게끔 신경을 써주시는 것 같아서.
여성들은 뭐 힘이 부족해서 못한다든지 그런 거는 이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힘이라는 거는 일종의 조각인 것 같아요. 힘만 요구되는 게 아니라 힘도 요구되는 거죠. 힘도 요구되고 섬세함도 요구되고 진취적으로 하는 태도도 요구되지만 굉장히 조심스러운 태도도 요구되는 거예요. 복합적으로 탁 맞아 떨어져서 결국은 안전한 작업을 지속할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 남자들은 힘이 강하니까 잘할 거야. 여자들은 섬세하니까 잘할 거야. 그러니까 한 개인에게 섬세함과 파워풀함은 공존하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다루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망치 이러면 뭔가 되게 힘센 남성들이 잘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힘을 막 세게 주기보다는 일정한 리듬으로 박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도구를 사용하는 원리를 배우고 그 원리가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좀 이해를 하면 굉장히 이분법적이고 납작한 그런 생각들에서 좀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한테 맞는 공구는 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밀워키라고 하는 브랜드는 굉장히 무겁고 뭐랄까 전문가용 브랜드예요. 손이 작은 여성들이 싫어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 무겁지만 이렇게 들어가는 그 묵직함 때문에 좋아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고, 그러니까 정말 다 브랜드별로 각각 특징이 다 다르고 그 특징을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또 다 다르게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다 나뉘어지는 것 같아요. 기술을 얘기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내 일상에 필요한 것들을 좀 스스로 할 수 있는 어떤 자립의 능력을 키우는 것, 내 속도에 맞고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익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고등학교 때 배웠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저도 저 때만 해도 기술과 가정이 분리되어 있었고 여전히 그 성별 이분화된 사고를 했을 때 정말 일상에서 우리가 꼭 필요한 정말 자기 집을 자기가 고치고 적어도 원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모르는 채 어, 나, 그냥 재봉틀만 여성이라고 배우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여성이건 남성이건 좀 기본적인 공구들, 수공구랑 전동드릴은 학교 다닐 때 익혀두면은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치 않는 도움 주는 거, 그다음에 반말하는 거, 자꾸 터치하는 거 이런 게 문제가 되는데 그게 우리가 꼭 성, 성별 갈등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분명히 발생할 수 있거든요. 나도 모르게 반말할 수도 있고 자꾸 터치할 수도 있고 그걸 조금씩 경계해 주시면은 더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어떤 환대의 공간 그리고 안전하고 즐거운 교육을 위해서 필요한 세팅들이 있는데 그 세팅들이 딱 그냥 끝났을 때 너무 재밌었다. 그리고 오늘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그리고 이 공간에서만 오면 나는 왠지 모르게 편안해지고 자신감이 생긴다. 그러니까 이 몇 마디로 딱 이렇게 확인이 될 때 뭐 기획자이자 이런 것들을 그 교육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또 특히나 처음 하는 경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술을 처음 배우는 순간이 저는 긍정적이고 즐거운 경험으로 남아야 계속 지속 가능하게 삶에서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저희가 어제 얘기한 것처럼 좀 다양한 브랜드를 써보려고 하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가볍죠.
네, 생각했던 거하고 무겁지 않네요.
네. 그쵸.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가벼운 제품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네.
네. 어, 이거 좋은데요?
오히려 되게 재밌게도 어, 마키타랑 밀워키라고 해서 되게 강한 브랜드가 있어요.
음,
미국 브랜드고 엄청 막 힘도 좋고 무겁고.
네.
근데 그거랑 마키타가 동시에 인기가 많아요.
아,
근데 재밌는 건 또 그렇다고 해서 꼭 이 두 개만 선호하시는 건 아니고 정말 다 달라요.
네.
난 보쉬가 좋다.
아, 호불호가 다 있구나.
난 아임삭이 좋다. 어, 난 디월트가 좋다.
아,
소리로 들어보면은 처음에는 어, 이렇게 아주 아주 천천히 돌아가요.
네. 음,
이렇게 돌아간다면은 어, 네, 아주 살짝 눌렀을 때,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별, 어, 속도가 바뀌냐면은
살짝 눌렀을 때. 네.
오,
음, 좋아요. 이 정도 속도로 조금 더 천천히. 그쵸.
회전 속도가 힘이랑 비례하는 건 아닌가요, 그러면?
네, 이 힘은 그냥 힘대로고, 그래서 내가 아무리 예를 들어 전동 드릴 안 될 때 갑자기 하다가 안 박히면은 왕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아, 음, 음, 네,
근데 전동 드릴 안 박힐 때는 토크를 올리시거나 속도를 올리셔야지, 이걸 빠르게 하면 그냥 마모만 할 뿐이지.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어, 잘하고 있어요.
우와.
이렇게 천천히 넣으시면 돼요. 근데 누르는 힘을 조금 주셔야 돼요. 천천히.
음.
어, 이 속도가 좋아요. 이거보다는 더 안 빨라지는 게 좋아요.
어, 오,
조금만 더 넣을게요. 이렇게 하고 잠깐 떼고.
네. 오, 예쁘게 바뀌었다.
그러면 옆에다가 이번엔 둥근 머리 한번 박아볼게요.
네.
오, 이제는 어, 이 속도로 박으시면 좋아요.
네.
네, 잘하셨어요.
이 정도.
아우, 이제는 아주 소리가, 저희는 이제 소리 들으면 아는데 소리가 아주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네. 네. 제가 만든 <laughs> 못 컬렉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그냥 봤을 때는 너무 쉽게 하셔가지고 되게 쉬워 보였는데 막상 또 제가 잡으니까, 예.
그쵸.
근데 이게 저희 사실 집에 있거든요. 그냥 모르는 채로 만졌을 때는 좀 되게 생소하고 좀 무섭고 그랬는데 직접 써보니까 오히려 <laughs> 친밀감이 생긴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생각보다 무섭지 않죠. 드릴을 어떻게 되는지는 사실 이런 소리로 충분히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들은 이 소리까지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어, 아, 훌륭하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드릴이라는 게 저는 몸으로 안 배우고 글로 배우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래서 만약에 혼자 하시게 되면은 다른 것보다도 천천히, 천천히 하면은 또 그렇게 무섭진 않으니까 천천히 하고 될 수 있으면은 낮은 단계부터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천천히. 네, 맞아요. 어, 네.